오늘은 간단하게 wallpaper 만들어 볼게요. 요런 거 예쁘죠? 일라라 해 떴다 일하자 <laughs> 요런 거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이거 무료로 제가 다 배포를 했거든요. 지금 여기 어디냐, 여기 라이브 들어오셔가지고, 뭐야 이거, 라이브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 있습니다.
에카라쿠.
요거 여기 wallpaper 다운로드 링크 있으니까 오늘 영상은 참고로 그 멤버십 가입 유무 떠나서 누구나 무료로 볼 수 있게끔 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5종을 <laughs> 넣어놨습니다. 오늘 만들어 볼 wallpaper는 요렇게 5종입니다. 5종, 1종, 2종, 일라라 해 떴다 일하자, 일라라 시리즈, 일라라 시리즈. <laughs> 일라라 밥 먹나 밥 먹자. <laughs> 일라라 눈 따라 나가자. <laughs> 일라라 뭐하노 해 떴다. 일라라 일라라 일라라. <laughs> 여기 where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는 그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이런 뭐 의미거든요. 그냥 뭐 썼어요. 심심해서. <laughs> 요렇게 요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그 멤버십 가입자는 그 드라이브 공유 폴더, 그 전용 폴더에 보시면 이 원본 파일이랑 오늘 이 소스에 사용된 이미지 파일 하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튼 요 wallpaper 다운로드 받아서 여러분들 그 뭐야 핸드폰에 배경화면으로 사용해 보세요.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참고로 오늘 이 이미지는 딱 그 뭐지, 이 배경화면은 이미지 딱 한 장으로 만들었거든요. 그게 이 패브릭 요거예요. 요거 요 질감 이미지 하나로 딱 만들었습니다. 컬러까지 입혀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항상 디자인을 하려면 내가 어떤 디자인을 할지 플랫폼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상세 페이지가 될 수도 있고 포스터가 될 수도 있고 배너가 될 수도 있는데, 오늘은 목적이 wallpaper인데, 그러니까 이제 핸드폰 배경화면을 만들 거예요. 근데 이 배경화면에 이 사이즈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또 문제는 저는 뭐 아이폰 쓰고 있는데 저는 아직 옛날 거 쓰고 있거든요. 이거 아이폰 11 프로인데 <laughs> 벌써 15가 나왔잖아요, 그렇죠? 저는 아무튼 TMI인데 16에 갈아타려고요. 아무튼 사이즈를 알아야 된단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혼자서 막 끙끙댈 필요 없이 검색하면 다 나와요. 여기 구글에 들어가서 아이폰 resolution이라고 검색하면 막 이렇게 친절하게 사이트가 다 있습니다. 여기서 찾아보면 돼요. 내가 쓰고 말 거면 내 것만 딱 찾으면 되는데 11 프로 여기 있거든요. 근데 아무튼 뭐 최신 버전으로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지금 최신 기종이 아이폰 15 프로 맥스잖아요, 그쵸? 안녕하세요. 지금 오신 분들 반가워요. 그래서 여기 보면 가로값하고 세로값이 다 나옵니다. PPI도 다 나옵니다. 460이 났습니다. 엄청 높죠, PPI가. 그 아이폰이 밀고 가는 게 레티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크게 만들어 놓고 이걸 엄청 이렇게 좁혀가지고 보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밀도 있게끔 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확대해서 봤을 때도 좀 또렷하게 보이는 맛이 있겠죠. 자, 그래서 아무튼 지금 가로값이 1290에 세로 2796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아이폰 15 프로 맥스를 기준으로 캔버스를 깔 겁니다.
자, 그래서 컨트롤 N 눌러서 가로 1290 세로 2796, 제가 미리 깔아뒀던 게 있는데 resolution도 뭐 72, 300이 아니고 460 그냥 그대로 깔 거예요. 저는 그대로 깔 거고, 일단은 이미지 사이즈에 들어가 가지고 예를 들면 이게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아이폰 11 프로거든요. 이게 어차피 얘네들이 뭐라고 해야 되지? 이게 인치가 비슷하단 말이에요. 뭐 6.1인치, 6.7인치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에 사이즈를 줄여도 웬만하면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아마 이게 아이폰 11이랑 사이즈가 좀 미묘하게 달라서 그렇지 싶은데 11 프로 기준으로 제가 가로값을 1125를 넣잖아요. 그럼 2436이 딱 나와야 되는데 딱 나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가로값에 1125를 넣으면 2438이 나와, 이게. 그래서 여기서는 2436이잖아요. 그쵸? 2픽셀이 모자라단 말이죠. 그래서 그 2픽셀 모자라는 것 때문에 이 wallpaper에 저는 11 프로에 여기 넣으니까 이 확대가 좀 돼서 약간 위치가 좀 어긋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그 상위 기종 안 쓰시는 분들은 배경화면 지정한 다음에 핀치를 한번 하세요. 살짝 핀치를 하면 제자리 딱 들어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사이즈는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찾으시면 되고, 이제 디자인을 해볼게요. 디자인을 할 건데 일단은 시계가 들어가는 부분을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아이폰에 시계가 들어가는 부분, 이 시계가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시계 들어가는 부분은 그냥 뭐 캡처해서 넣어 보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작업해서 넣어보고 조금 조금씩 수정하셔도 돼요. 저는 대충 감대로 위치 잡고 조금 조금씩 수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배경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배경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조정 레이어 하나 깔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뭐 이런 녹색 배경을 하나 깔아 줄 거고요. 그리고 오늘 사용했던 예제가 요거거든요. 요거 패브릭 질감, 요 이미지 파일 하나 이용해서 이 배경의 질감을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이렇게 다 표현을 할 거예요. 색깔도 다 다르죠. 잘 보면 글자에도 요 질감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표현하기 위해서는 이미지 자체를 사용하는 것도 방법이에요. 방법인데 이미지 자체를 배경으로 사용하면 컬러 바꾸는 게 좀 귀찮거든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만큼 좀 뭔가 쨍하게 잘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레이어 마스크를 활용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조정 레이어 이렇게 깔았죠. 깔았으면 조정 레이어 이용해서 solid color 깔았으면 요 이미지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제가 라이브 시간에 자주 말씀드렸던 건데 아무튼 대충 이렇게 크기를 일단 정해야겠죠? 이런 정도 크기로 정했다 치면 요거 그대로 이제 marquee tool 이용해서 요거 딱 잡아요. 요 선택 영역을 잡아가지고 컨트롤 C 복사한 다음에 요 눈은 끌게요. Alt 키 누른 채로 지금 요 조정 레이어에서 요거 solid color 만든 요 친구 레이어 마스크 안에 들어갑니다. 컨트롤 V로 붙여 넣어 버리세요. 붙여 놓고 다시 이미지 썸네일 눌러서 나오면 요렇게 지금 이 꺼볼게요. 이거 shift 클릭하면 요거 layer mask 끌 수 있거든요. 요렇게 질감이 표현이 된 거예요. 벌써 이 들어간 거예요. 이거. 마치 요 부분만큼 뚫어낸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뒷부분은 지금 요 격자가 보이는 상태예요. 격자가 요 지금 투명하게 얼룩진 부분은. 왜냐하면 늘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laughs> layer mask 안에 들어오면 검은색은 지우는 거고 흰색은 살리는 개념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all black은 아니지만은 어찌됐건 간에 이 monotone black and white 톤, grayscale 톤으로 들어가서 회색을 띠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면 검은색이 가까울수록 100%, 0% 불투명도를 먹는 거고 50% gray는 50% 불투명도를 먹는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조정 layer를 하나 더 깔 거예요. Solid color 이용해서 여기서 내가 만약에 빨간색을 깔잖아요. 이 밑에 배경으로. 그러면 이거 봐봐요. 빨간색이 묻어나게 되는 거예요. 뒷배경으로. 근데 이렇게 녹색 계열로 할 거기 때문에 녹색 계열 까면 이런 식으로 뭔가 좀 이런 느낌이 나겠죠. 빨간색 까면, 빨간색 깔아버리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녹색 배경 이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순식간에 배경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색깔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요거 썸네일 바로 클릭해가지고 색깔만 바꾸면 언제든 바로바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 쉽죠. 바꿀 수 있고 요것도 바꿔주면 되겠죠. 바꿔줄 수 있고 요렇게 했는데 만약에 배경이 좀 뭔가 쨍한 맛이 필요하다 그러면 역시나 조정 layer 이용해서 Hue and Saturation 하나 넣어줍니다. 그냥 Hue and Saturation 넣어가지고 채도를 좀 올리면 돼요. 이렇게 채도 올린 다음에 나중에 hue값만 건드려도 배경을 빠르게 색깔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엄청 편하죠. 그래서 조정 layer를 잘 사용하면 뭐든 작업하기가 엄청 편해집니다. 아무튼 layer mask에 사진을 집어넣은 거예요. 지금 이 사진을 뭐 어떻게 blending mode 이런 거 쓴 거 아니에요. 이렇게 깔았고 이제 글자를 좀 넣어보도록 할게요. 나 뭐라고 썼더라? 2024 일라라 해 떴다 일하자 저거잖아요. 그쵸? 똑같이 쓸게요. 2024 일라라 일라라 해 떴다 일하자 이렇게 쓸게요. 네, 이미지 안에 요런 체크무늬가 있었던 거예요. 이 원본 이미지가 요 fabric 질감이거든요. 요거 fabric 질감이 요 이미지에 요런 식의 요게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게 layer mask 안에 들어가면 무조건 grayscale로 되고 all black은 투명도 0%, 가운데는 50%, 밝을수록 그냥 다 보여지는 영역이에요. 그런 개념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놓고 요 이미지는 지우지 말고 그대로 냅둘 거예요. 또 쓸 거거든요, 이따가. 아무튼 해놓고 뭐 글자는 폰트는 마음에 드는 거 찾으면 되는데 제가 유용한 사이트 하나 알려줄게요. 제가 이 영상 밑에도 링크 놔뒀는데 내 PC에 설치된 폰트 미리 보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요거 나중에 더보기란 펼쳐서 여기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 보면 요렇게 뭐 워드마크라는 사이트가 하나 뜬데 여기서 뭐 예를 들면 Happy New Year 이렇게 해서 엔터 치잖아요. 그러면 폰트가 미리 보기로 다 보여지는데 여기 보여지는 이 폰트는 여러분들 PC에 설치된 글꼴이 다 보이는 겁니다. PC에 설치된. 그러니까 누군가의 사이트에 뭐 업로드된 글꼴이 보이는 게 아니고 내 PC에 설치된 글꼴이 요거 텍스트가 다 대체돼 가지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쭉 보면서 마음에 드는 서체 있으면 여기서 찾으면 돼요. 어차피 내 PC에 설치된 서체가 보이는 거니까 여기 보면 요 제목도 딱 있거든요. 폰트 제목. 요거 이용해서 바로바로 이렇게 검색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한글 폰트는 이게 안 보이더라고요. 영문 글꼴만 나오던데 제가 궁금해가지고 블로그에 막 검색해보니까 어떤 분들은 한글 폰트 설치된 것도 요 워드마크 여기서 다 보이더라고요. 아무튼 제가 이게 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나중에 유용하게 한번 써보세요. 가끔 왜 글 같은 거 입력해놓고 뭐 이렇게 디자인 툴에서 이렇게 글자 막 미리 보기 하면서 바꾸잖아요. 그쵸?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미리 보기 텍스트 입력해놓고 요 사이트 이런 거 이용하면 엄청 편하게 작업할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저는 맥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글이 안 나오던데 다른 분들은 한글 폰트도 나오는 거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늘 또 라이브 잘 봤죠, 그쵸? 저는 요런 느낌으로 할게요. 요런 느낌으로 할 거고, 대충 한 50, 내가 이거 글자 포인트를 몇 초로 했을까요? 50에 30을 했네. 오케이. 50에 30 하고, 아이고, 아이고. 야, 안 돼. 2024 하고 가운데 정렬하고 artboard 가운데에 또 대충 넣어줄게요. 후딱 후딱 만들게요. 빨리 만들 수 있어요, 이거. 만들 수 있고 이제 뭐 행간도 좀 조절을 해야겠죠. 60, 아, 60 너무 멀어. 52, 52, 52 정도면 적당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놓고 이 친구 글자는 저는 흰색으로 할 거예요. 저는 흰색으로 할 거고 이제 뭐 할 거냐면 색깔은 나중에 바꿀게요. 나중에 바꾸고 여기 이제 테두리 따라서 요렇게 입체감 있는 요런 표시를 만들 거거든요. 입체감 느껴지는 요것도 제 유튜브 강의에 <laughs> 있는 건데 요렇게 작업을 했으면 요거 컨트롤 J에서 하나 더 복사해서 Free Transform Again을 사용을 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일단은 어디 갔냐 이거. 잠깐만요. 내가 여기 스트로크만 넣어놨구나. <laughs> 스트로크 한 방을 제가 이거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다가 스트로크 검은색으로 이렇게 10픽셀짜리 하나 넣을게요. 넣고 이제 요거 컨트롤 J에서 복사한 다음에 복사한 거는 그 뭐지, layer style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Clear layer style에서 없애고 요거 밑으로 내려서 컨트롤 G 해서 그룹 안에 넣었어요. 이제 그룹 안에 넣고 컨트롤 T 눌러서 우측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 보내고 엔터 칩니다. 반드시 Free Transform 상태에서 해야 돼요. 이제 컨트롤 Alt Shift T를 누르면 1픽셀씩 막 이렇게 저렇게 그림자처럼 생기는 거예요. 뭐 원하는 만큼 복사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복사하고 이제 요 그룹에다가 통째로 또 이 stroke도 넣을 거예요. Stroke도 넣고 그러면 요렇게 이어진 것처럼 보일 거 아니에요. 그쵸? 글자들이 보일 거고, 그 다음에 color overlay 넣을 거예요. 검은색으로. 그러면 마치 이어져 있는 듯한 그림자로 만들 수 있어요. 기억나죠 이거? 그쵸? 이렇게 만들면 돼요. 이거 두께가 너무 뭐 두껍다 싶으면, 저는 지금 이 그룹을 30개 복사했거든요. 너무 많다 싶으면 뭐 한 20개 정도만 하면 이만큼 또 더 얇아지겠죠? 이거는 뭐 본인의 그 스타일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 시간 관계상 이 로고는 제가 가지고 올게요. 그냥. 요건 제가 뭐 이 사이 가자. 아, 맞아. 로고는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요건 그냥 제가 옛날에 만들었던 로고예요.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제 다 했어요. 다 했고, 이제 여기 제일 위에 있는 친구는 일반 텍스트로 되어 있잖아요. 그쵸? 색깔만 바꿔주면 되죠. 뭐 내가 원하는 대로. 그냥 약간 뭘로 해볼까요? 녹색 계열로 똑같이 해볼까요? 똑같이 하고, 배경이 뭔가 좀 뭔가 쨍한 맛이 없네. 이 컬러를 조금 더 바꿔볼까요? 이렇게 하고, 뭐 얘는 노란색 계열로 해볼까요? 노란색 계열도 예쁠 것 같아요. 노란색 계열도 예쁘네요. 그쵸? 이렇게 바꾸면 돼요. 바꾸면 되고, 여기도 저는 요거를 면으로 다 미리 만들어 뒀거든요. 색깔만 추출할게요. 이렇게 하면 끝난 거예요. 끝난 거. 여기에 이제 나중에 뭐 아이폰 같은 데 넣으면 여기 이제 시계 들어갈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그 시계 들어가는 영역을 감안해서 요거를 이제 조금 더 내려주는 거죠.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작업한 거예요. 여기 이제 시계 들어갈 거예요. 시계 모양 들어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다 작업한 게 여기 이렇게 세 개의 레이어잖아요. 그쵸? 요거를 다시 그룹을 해요. 다시 그룹을 해주고 layer mask를 씌워놓고, 아까 전에 작업했던 요 이미지 있잖아요. 요 이미지 요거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잡아가지고 컨트롤 C, 그 다음에 눈 끄고 layer mask 안에 Alt 클릭해서 들어와서 컨트롤 V로 붙여넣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글자에도 이렇게 질감이 그대로 들어가거든요. 아시다시피 blend mode를 쓰면, blend mode, 이제 layer mask 꺼볼게요. Blending mode를 쓰면, blending mask래. <laughs> Blending mode를 쓰면 이게 색깔에 따라서 들어가는 게 있고 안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특히나 검은색 같은 것들은 이게 넣기가 힘들어요. 이미지를 블렌딩 모드를 할 때. 그것도 그렇고 문제가 뭐냐면 배경에도 색깔이 이게 혼합되기 때문에 불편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럴 때는 질감을 표현하고 싶으면 이 질감이 가지고 있는 요 느낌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레이어 마스크 안에 넣어놓고 이렇게 들어갔죠. 만약에 나는 이 글자, 지금 이 글자 레이어 안에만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배경은 그 영향을 받지 않는 상태거든요. 여기서 이제 레벨 같은 거 이용해 가지고 만약에 이거를 더 진하게 해볼까요? 더 진하게 만들어 버리면 이 검은색 부분은 다 뚫리는 거거든요. 검은색 부분은 다 뚫리는 거니까 글자에 더 이렇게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이 배경은 상관없이 글자에 지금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는 너무 별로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런 느낌을 봐가면서 되려 너무 진하게 하기보다는 더 조금 연하게 하는 게 더 도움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연하게. 글자마저도 배경처럼 이렇게 너무 빠지는 거는 좀 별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살짝만 레벨 값으로 더 밝게 해가지고 요런 식으로 보이게끔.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요렇게 보이게끔. 요 정도 느낌으로 하면 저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원하면 다른 또 질감 찾아와가지고 레이어 마스크 씌워가지고 넣어가지고 작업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하면 작업 다 끝났고요. 만약에 이제 요 이미지는 그냥 지워버릴게요. 요렇게 다 하고 나서 다른 시리즈도 만들고 싶잖아요. 그쵸? 저처럼 지금 이렇게 다른 시리즈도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으면 artboard 기능 이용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artboard는 처음부터 못 만들더라도 지금까지 작업했던 모든 레이어를 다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 누르면 여기 있습니다. 어디 갔냐? 어디 갔지? 여기 있다. Artboard from layer라고 메뉴가 있어요. 요거 딱 누르면 내가 선택한 레이어를 artboard 1번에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그냥 컨트롤 J로 복사하면 계속 이렇게 복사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쭉쭉쭉쭉 복사되는 거예요. 세 개만 복사할게요. 세 개 복사했고 이제 여기서 내가 원하는 대로 바꾸면 끝이에요. 이렇게. 얘는 뭐 파란색 계열로 하고 얘는 뭐 빨간 계열로 해볼까요? 애초에 내가 배경 색깔을 바꿀 걸 의도하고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일부러 Hue and Saturation을 하나 깔아둔 거예요. 그럼 배경을 이렇게 드래그만으로도 엄청 쉽게 바꿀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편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 들어간 이런 색깔 같은 것들은 뭐 어쩔 수 없이 수동으로 한번 맞춰야 되긴 한데 뭐 한번 하면 되죠. 뭐. 이것도 그렇고 이것도 이거 색깔 뭐였지? 이렇게 해서 바꿔주면 되죠. 이렇게. 뭐 원하면 얘네들도 Hue and Saturation 이용해서 색깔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렇게 뭐 하면 돼요. 만약에 자주 바꿀 것 같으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바꾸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하고 만약에 이렇게 다 했죠. 다 했으면 이런 식으로 시리즈 이제 글자도 바꿔야겠죠. 글자 바꾸면 이 Alt Shift T 누르는 작업은 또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이. 그거 싫으면 내가 20개 그림자였으면 20개 글자 다 바꿔야 되는데 그게 더 아마 번거로울 거예요. 이렇게 다 했으면 이제 파일에 export에 들어가서 export as 이용해서 경로 설정하고 저장만 누르면 한 방에 artboard별로 다 저장해버릴 수 있습니다. Export 누르고 데스크탑에 제가 저장해 볼게요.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이렇게 한 방에 다 저장할 수 있어요. 엄청 쉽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배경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요거 이제 핸드폰으로 옮겨가지고 이렇게 위치 같은 거 조금 조금씩 잡아보고 조금 좀 변경하고 뭐 원하는 뭐 재미난 뭐지 말투 같은 거 있으면 말귀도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 보시면 돼요. 오늘 그 wallpaper 배경화면 만드는 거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 너무 막 복잡하게 만들 필요 없이 이게 좀 그래도 이게 스마트폰이잖아요. 그쵸? 해상도도 좋고 선명도도 좋기 때문에 질감이 좀 느껴지는 뭐 패턴을 쓰는 것도 나쁘지 않고 지금처럼 패브릭 질감 뭐 요런 사진 이용해서 만드는 것도 참 좋은데 사진 자체를 쓰는 것도 좋지만은 사진을 레이어 마스크 안에 넣어서도 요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는 거. 오늘 요 짧은 강의 속에서 요런 거 좀 팁 얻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또 말씀드리지만 오늘 요 그 만들어봤던 wallpaper는 여기 지금 영상 아래 여기 더보기란 펼쳐보면 링크 있습니다. 링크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받으시면 되고 들어가시면 이렇게 만들어둔 거 많이 있으니까 마음에 드는 거 쓰세요. 만약에 마음 예쁘다 싶으면 쓰세요. <clears throat> 그렇게 들어가서 쓰시면 됩니다. 혹시나 딱 넣었는데 이게 사이즈가 좀 안 맞다 싶으면 살짝만 이렇게 핀치 하시면 제 위치로 딱 들어가거든요. 그렇게 해서 쓰시면 이렇게 배경화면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른 것도 많이 만들었는데 보여줄까요? <clears throat> 다른 것도 막 이런 거 막 이렇게 아까 그 만들었던 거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예쁘죠? 일라라 일라라 일라라. <laughs> 그럼 아무튼 오늘 이렇게 해서 라이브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